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10월 마지막 가는 날에 아직 비보가 전해지고 있죠. 계속해서. 이태원, 서울 이태원에서 할로윈 축제인가 무슨 행사인가 때문에 우리 젊은 사람들이 많이 이제 희생이 되고 있네요. TV 뉴스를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운 젊은이들이 많이 희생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할로윈 행사로 인해서 젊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이런 것을 갖다가 평가하고 분석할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가 산업안전보건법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조금이나마 그래도 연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근데 그 일시에 이제 많은 인원이 이제 좁은 통로에 이제 몰려드니까 이제 그런 이제 사태가 벌어졌죠. 어떻든 이제 시청 교통과라든가 시청의 재난안전과, 그리고 경찰서, 용산경찰서 이런 데에서 적극적으로 예상을 하고 대응을 했다면은 좀 이런 할로윈 행사 축제로 인해서 희생되는 일이 좀 줄이던가 아니면 없었을 텐데 그런 안타까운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담은 임도 사업이든 사방사업이든 3천만 원짜리 얼마 안 되는 1억도 안 되는 사업할 때도 다 안전관리 수칙이라든가 그리고 수방자재함도 갖다 놓고요. 그리고 비상연락망 해놓고 응급처치 약도 갖다 놓고 그렇게 했는데 저렇게 아무리 그 주최 측이 없다 하더라도 저런 큰 사고가 나는 것은 우리 산림기술사 공부하시는 분이 말씀하셨는데 인재에 속합니다. 인재. 천재가 아니죠. 자, 그러면 산불 진화 임도에 대해, 이제 이번 시간에는 산불 진화 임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 산불도 인재죠. 미국의 텍사스라든가 이런 무슨 큰 옐로스톤 공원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제 번개로 인해서, 천둥으로 인해서 번개로 인해서 산불이 나는 것은 이제 천재가 있을 수 있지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담뱃불 입산자 실화라든가 아니면 소각이라든가 이런 어린이 불장난, 재를 쓰레기 소각한다든가 이런 것으로 나는 거니까 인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산불 진화 임도도 산불이 이제 인재에 포함되니까 산불 진화 임도도 굉장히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죠. 2022년 봄철 울진, 경상북도 울진 산불만 보더라도 범인은 잡지 못했지만 담뱃불, 차창 밖으로 버린 담뱃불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인재입니다.
이번 시간에 그럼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그림은 다 이제 산림청 자료에서 제가 따온 건데요. 산불진화 임도의 필요성에 대하여 설명하시오가 문제입니다. 1. 산불진화 임도란, 이제 그림에 나온 텍스트, 문구를 잘 보십시오. 산불진화 임도란 대형 산불에 대응하려면, 대형 산불입니다. 대형 산불에 대응하려면 산불진화 임도가 필요하다. 대형 산불에 대응을 하려면 산불진화 임도가 필요하다 이거죠. 산불진화 임도란 그럼 무엇이냐? 산불진화 임도란 산불이 발생할 경우 지상에서, 그러니까 산 밑에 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상에서 진화 차량, 산불을 끄는 차량과 인력, 산불을 끄는 인력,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는 산림도로를 산불 진화 임도라 한다 이겁니다. 이제 이런 문제가 산불 진화 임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산불 진화 임도의 필요성, 산불 진화 임도란 이런 걸 텍스트로 다 써줘야 되죠. 산불이 발생할 경우 지상에서 진화 차량과 인력이 이동할 수 있는 산림도로를 산불 진화 임도라 한다. 그럼 산불 진화 임도의 개요. 일반 임도보다 도로폭이 3.5에서 5m 넓다 이거죠. 일반 임도는 간선 임도는 3m에서 4.5m, 5m인데 산불 진화 임도는 3.5m에서 5m까지 넓게 한다 이거죠. 차량들이 교행도 해야 되고 차량들이 속도를 높여서 신속하게 산림 내에서 운행을 해야 되니까 도로폭이 넓다 이거죠. 3.5에서 5m입니다. 키워드입니다. 넓고 진화 용수 공급시설이 설치되어 있다. 진화 용수 공급시설이라는 것은 이제 물을 실은 급수 차량들이 가서 세워놓는 장소, 대피소 뭐 이런 것들, 또 산불진화 임도 내에 있는 조그만 계류라든가 뭐 조그만 골짜기 하천이라든가 뭐 집수 할 수 있는 그런 물 시설이라든가 등짐 펌프에 물을 싣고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진화용수 공급시설이 설치될 수 있다. 또한 산불이 확산되는 것을 막아주는 방화선 역할도 한다. 이 산불 진화 임도가 방화선 자체가 방화선 역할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2번 산불 진화 임도의 필요성, 문제에서 물어본 것입니다. 산불 진화 임도가 왜 필요한가? 산불 진화 임도 정말로 산불에 도움이 되나? 이제 이렇게 텍스트가 있죠. 산불 진화 임도 정말로 산불 진화에 도움이 되나? 산불 진화 임도가 있을 경우 피해 면적을 88%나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었다. 이런 이제 입증 자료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자료가 무엇이냐? 이제 올해 울진 산불 피해 지역에 대한 그 자료를 비교표를 보겠습니다. 왼쪽이 이제 산불 진화가 있을 때 소광리 지역, 울진의 소광리 지역이고, 오른쪽에 산불 진화 임도가 없을 때 응봉산 지역입니다. 응봉산 지역.
산불 피해 면적이 산불 진화 임도가 있는 소광리는 225헥타가 불탔고, 산불 진화가 임도가 없는, 산불 진화 임도가 없는 응봉산 지역에는 1933헥타가 탔습니다. 몇 배입니까? 거의 8배, 9배가 더 탄 거죠. 자, 그럼 임도 밀도를 보겠습니다. 소광리 지역은 헥타당 12.99, 13m, 13m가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3.8m인데 소광리는 임도가 많은 것이죠. 13m가 있으니까 3.8m인데 평균, 우리나라 평균이 3.8m인데 여기는 12.99니까 엄청 임도가 많은 거죠. 어떻든 선진국에 비해서 적지만. 근데 응봉산은 보십시오. 헥타당 0.14m입니다. 그러니까 산불이 났을 때 산불 진화 임도가 없으니까 가서 신속하게 투입돼서 산불을 끌 수 없으니까 산불이 더 피해 면적이 더 많이 났다 이겁니다. 비교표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산불 진화 임도의 필요성이. 자, 3번. 산불 진화 임도 개설의 문제점. 그럼 산불 진화 임도를 개설하는데 어떤 문제점이 있나? 무슨 예산상의 문제점도 있겠지만요. 내년부터는 전국적으로 산불 진화 임도를 대폭 이제 늘린답니다. 확대한답니다. 산불 진화 임도 개설의 문제점이 뭐냐? 1. 국유림에만 시공하고 있죠. 지방산림청 산하의 국유림관리소에서 국유림에는 이제 자유롭게 설치를 하고 있는데 사유림은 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산불 진화 임도를 국가 소유의 산림에만 조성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사유림은 왜 시공하고 있지 않죠? 사유림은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사유림 소유 면적이 뭐 1헥타, 뭐 0.1헥타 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산에 임도 내는 거 관심도 없고요. 임도 어떻게 내는지 방법도 모르고요. 임도 내는 필요성도 모르고 임도 내면 자기 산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관심이 없죠. 그리고 지자체 산림과에서는 개인 산에 사유림에 임도를 내게 되면은 그 대상지를 다 조사해야 되고 산림 경영 계획을 편성해야 되고, 그리고 지자체의 시의회에 또 예산을 받기 위해서는 또 의결 결의를 다 받아야 되니까 절차가 복잡하니까 우선 국유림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문제죠. 사유림도 선도 산림경영단지 이런 데를 하고 있지만은 임도를 하고 있지만 일단은 산불진화 임도는 국유림에만 하고 있으니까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국유림은 전체 대한민국 산림 면적의 24%만 국유림입니다. 23%였었는데 1% 올라갔네요. 사유림 매수를 그동안에 많이 해갖고. 어폐가 있는 것이죠. 산불 진화 임도를 많이 하는 국유림은 오히려 전체적인 산림 전체 면적의 24%뿐이 없고, 그 면적을 갖다가 76% 이상 차지하는 사유림은 산불 진화 임도를 지금 하고 있지 않으니까 어폐가 있고 모순점이 있고 문제점이 있는 것입니다.
산림면적이 전체 우리나라 산림면적이 사유림이 76%이고 국유림은 24%인데 국유림은 면적이 적으나 산불진화 임도를 시설하고 있고 산림청에서 주되게 지자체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행정적이라든가 조례라든가 산림 소유자의 허가를 받고 산림경영계획을 편성해야 되니까 못하고 있으니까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3번 산불진화 임도를 사유림에도 시설할 수 있도록 행정제도 개선이 필요하다. 산불진화 임도를 공유림과 사유림에도 설치 가능하도록 적극 행정을 구현해야 된다. 국가가 지방자치단체에 지원할 수 있는 사업으로 추가를 해야 된다. 지금 개정 전에는 임도시설을 국가지방자치단체, 사유림, 공유림에는 간선임도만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행정제도가 개정된 후에는 임도시설을 간선임도와 산불진화 임도도 빨간 표시 있죠. 산불진화 임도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행정제도 개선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시급하죠. 내년 봄에 또 산불 날 거 아닙니까? 올해 봄에 산불 났는데 벌써 국민들이 잊어버리고 있고요, 지금. 예? 4번 결론 1. 2022년 울진 산불 등 대형화되는 그런 산불을 초기에 진화하려면 산불 진화 임도가 필요하다. 결론에 써주십시오. 두 줄을. 2번 공유림 사유림에도 국유림이 아닌 공유림 사유림에도 산불 진화 임도를 개설할 수 있도록 적극 행정으로 제도적 체계화가 필요하다. 끝. 이런 식으로 이제 산불 진화 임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큰 아이템 대제목을 결론까지 4개의 파트로 구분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할로윈 데이 때문에 이런 구간 때문에 큰 사고도 나고 그러네요. 뭐 박근혜 정권 때는 뭐 세월호가 물속에 빠져가지고 애꿎은 애들이 많은 애들이 사망했는데 또 이번에 윤석열 정권 때는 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압사, 끼어서 죽는, 밟혀서 죽는 이런 후진국형 이런 대처를 못하는 이런 창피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대형 산불도 인재입니다. 산에 산불이 나게 되면 우리 사람도 죽지만 동물 다 죽지 않습니까? 식물 죽고요, 미생물 죽고, 예? 곤충류 죽고 다 죽지 않습니까? 나무도 죽고요, 송이버섯 죽고, 능이버섯 다, 포자 다 죽지 않습니까? 이것도 큰 재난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산림 분야의 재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했으니까 산불진화 임도의 필요성, 산불진화 임도의 개요, 산불진화 임도의 필요성, 산불진화 임도를 하기 위한 적극행정, 산불진화 임도를 놔야 되는 그런 배경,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공부해서 다음 129회부터 산불진화 임도에 대한 시험이 나왔을 때는 답안을 잘 구성하시고 면접 때에도 답변을 갖다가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불진화 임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